보니까.
아무 문제가 아닌데 그래도 네.
그러니까요.
이제 조금 엄마 아빠하고 이제 중삼이면 같이 자는 건 아니에요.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제 혼자 자는 걸로. 네?
조만간 어디 기숙사 갈 거야.
그래요. 야.
요 아빠 자랑이라고 쓴 부모님이 예.
네, 저요. 사실은 그동안 은율이가 붕어빵 나와서 아빠 흉을 엄청 봤잖아요.
그렇죠.
너무 아빠 흉만 많이 봐가지고 붕어빵에서 제가 굉장히 그, 야, 망신살이 뻗쳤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떤 제가 아는 사람을 만났어요.
네.
지인을 만났는데 네 아들이 니네 아빠 얼마나 자랑하고 다니는지 알아?
우와.
어, 설마요? 그랬더니 어떻게 해? 그랬더니 요즘 왜 에스엔에스에 사진 올려놓고 뭐 글 달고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거기에 은율이가 제 사진을 올려놓고 아, 우리 아빠 카리스마 있죠? 우리 아빠 멋있죠? 그러면서 제 사진을 올려놨대요.
우와.
그래갖고 야, 아빠 흉만 보는 줄 알았더니 그래도 아빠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는구나. 그 감동을 좀 제가 받았죠.
은율 군, 저 아빠 자랑했어요? 사진 올려놓고?
저 그거 그냥 심심해서 올려놨어요.
에?
아빠가 저번에
뭐야?
이따만한 물고기를 잡아서
참 문제다, 문제.
특이해.
제가 그냥 올렸어요.
너 그러면 아빠가 낚시 가서 고기 큰 거 잡은 거 그냥 신기해서 올린 거야?
응!
아빠가 자랑스러운 게 아니고?
응!
너 식당에 가서는 안 그랬잖아. 아빠 자랑스러워했잖아.
은율 군, 식당에서 어떻게 했는데요?
제가 밥 먹으러 식당에 갔는데요. 식당에 아빠 사진이랑 아빠 사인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제가 신기해가지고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구경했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 알아보고 너가 뭐라 그랬어?
안녕하세요. 저는 영규 아들이에요. 이랬어요.
그러니까 그게 아빠 자랑한 거지.
아빠 자랑 안 오고 그냥 마음 속으로 자랑스럽다고.
어.
근데요, 저 사진은요, 아빠 자랑 친구한테 한 적 있어요. 친구들이 야, 니 아빠 빡빡이지! 이렇게 놀려서요, 제가요. 오, 그래도 우리 아빠 빡빡이 중에서 제일 잘생겼어. 그럼 니네 아빠는 머리카락 있는 사람 중에서 몇 번째로 잘생겼냐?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아빠 잘했지, 그치?
그래, 그냥 아빠 빡빡이 중에 제일 잘생긴 거로 하자, 그러면은. 알았지?
알겠습니다.
왜 그래?
아, 부모 생각 나한테만 묻고.
어, 저.
아, 그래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가경이는 좀 무뚝뚝한 줄 알고 소연이가 애교가 진짜 많은 줄 알잖아요.
어. 네네.
사실 반대입니다.
아하.
소연이가 요즘 반대가 됐어요.
아하.
어.
음.
학교에서 제가 애교를 너무 잘 부려요. 그리고 귀염도 많이 떨고 남자애들한테.
아. 네.
근데 저한테 요즘 애교를 안 부려요.
안 해요?
저는 그 맛에 사는데.
어허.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소연야, 학교에서는 어떤 애교를 불러요?
그래갖고 요즘 좀, 예.
뿌잉뿌잉.
아빠한테 해줘야지.
이야. 아빠한테 왜 안 해줘요?
아빠한테는?
사실 예전에는 아빠한테 애교를 많이 부렸는데요.
그렇죠.
아빠는 저한테 바라는 게 너무 많아요. 제가 조금이라도 귀엽게 애교를 부리면 계속 좀 더 귀엽게 해봐라, 좀 더 실감나게, 좀 더 예쁘게 해봐라, 아빠 좀 예쁘게 해봐라 하면서 진짜 요구가 많으니까 똑같은 애교를 몇 번씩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귀엽게 애교를 부리는 걸 점점 참게 됐더니 이제는 애교를 안 부리게 됐어요.
아, 아빠한테.
아 근데 소윤아, 그거는 여기 아빠들 다 마찬가지야. 딸 가진 아빠들은 그 더 귀여운 모습, 더 예쁜 모습, 그거에 열심히 일했던 그 스트레스가 다 풀리는 거야. 그거 잘 알잖아. 근데 제가 또 한 가지 좀 배신감을 느꼈던 거는 저한테는 전혀 요즘 안 그러는데 남자친구한테 뽀뽀하고 그런 사진을 본 아.
아하. 예.
내가 나 진짜 돌아버린 줄 알았어.
뭘 아빠가, 어.
예, 휴대폰을 자, 자랑하더라고요. 휴대폰 찍은 거 뽀뽀하고 그런 거를.
야, 소윤 양, 아빠가 남자친구 사진 보고 화냈어요?
예?
네, 제 남자친구 성훈이랑 같이 뽀뽀하는 사진을 보고 아버지 우리 비싼 딸한테 입술을 대? 하고 화났어요. 그런 다음 어, 여자는 항상 도도해야 돼.
와, 그건, 그건 그렇다.
좋아한다는 말을 절대 하지 마! 하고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성훈이는 우주에 대해서도 알고요. 과학상도 한 열 개쯤 많이 받았고요. 어, 지금 저는 곱하기 배웠는데 걔는 벌써 분수 진짜 어려운 거 배우거든요.
어. 이야.
그래서 성훈이가 똑똑했어요.
이야. 소윤 양, 그럼 아빠가 안 삐지게 똑같이 이렇게 뽀뽀도 해주고 그러면 되잖아요.
아, 그 아빠 수염, 볼에 있는 수염이 조금 따끔따끔해서.
아. 예. 그럼 가경양이 그래도 뽀뽀를 많이 해주세요.
아, 그것만은.
왜요?
그리고 또.
아빠 수염.